안녕하세요. 냐옹이네 꽃집 야옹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칠일이고요. 오늘도 냐옹이네 꽃집 스트렙토카르푸스 세트 할인 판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개별 분양 많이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아, 제가 정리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정리는 하고 있는데 혼자 운영하다 보니까 영상을 개별 분양 영상 찍는 게 좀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트 애들이 이제 많은 애들은 어, 얼른 찍을 수 있는 게 세트 할인 판매라서요. 세트 할인 판매를 지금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또 개별 분양도 항상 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문자 주시고 제가 이제 영상 올릴 때 외에는 어, 사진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이제 영상이 올라간 다음 날은 이제 주문 때문에, 택배나 주문 때문에 이제 조금 늦을 수 있는데요. 이제 평소에 원하시는 애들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아, 부담스러워 하지 마시고, 네, 부담스러워서 전화를 못했다고 하시는데요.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원하시는 색상이나 이런 아이들 찾아서 사진 드리니까요. 그때그때, 어, 원하시는 아이들, 어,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아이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입고가 성공이 잘 돼서 이 아이들이 지금 많이 나왔는데요. 이 아이들을 오늘 세트 할인 판매로 이제 묶어보려고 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어, 판매하려고 분양가를 아주 저렴하게 매겼습니다. 수형 아주 튼실한 애들입니다. 대부분은 일 년 반, 어, 된 애들입니다. 그리고 첫 꽃대 올린 애들이라서요. 이제 다음 꽃대 다 장착하고 있는 애들이라 받으시고, 어, 그대로 꽃다발 보시고 다음 달에 그래도 여름 전에 분갈이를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오늘 세트 할인 판매 애들 어떤 애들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보여드리기 전에 냐옹이네 꽃집은 십만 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그 이하는 오천 원의 별도의 택배비가 붙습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 가능하시고요. 현금 영수증 가능하니까요. 어, 주문 전에 미리 말씀해 주시고 편안한 방법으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한 개도 분양 가능하고 한 개도 배송 가능하니까요. 상관없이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세트 어떤 아이들 구성으로 나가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세트 할인은요. 일 번, 이 번, 삼 번 세트까지 준비했고요. 일 번, 이 번은 삼 종 한 세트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삼 번은 어, 이 종 한 세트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세트에 일 번, 이 번, 삼 번 세트 모두 배송비 포함 오만 원입니다. 오늘도 파격적인 <laughs> 할인가에 드립니다. 이제 왜냐하면 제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요 디에스 칠팔이도 많이 갖고 있고, 어, 디에스 일일일이 또 요 애들이 종류가 많아서요. 이제 할인가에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요 아이들이 같은 날 비슷한 날에 삽목해서 나온 애들이기 때문에 대부분 수형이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크고 작고 할 거 없이 오늘 애들은 다 대품입니다. 대품이고 오늘 데려가시면 득템하시는 겁니다. 완전 초대품에, 그리고 이제 어, 이런 할인가로 만나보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입고를 하지 않습니다. 여기 있는 애들은 이제 디에스 애들이나 이제 이런 다른 네임드 있는 애들은 제가 대부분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소장하고 싶은 애들 외에는 어, 캐치 시리즈만 입고가 들어가고요. 이제 디에스나 이런 애들, 또 네임드 있는 애들은 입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애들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희 꽃집에서 <laughs> 어, 마지막이니까요. 그리고 또 수형이 아주 좋습니다. 또 모종 사이즈, 또 수형하며 아주 예쁜 애들이니까요. 이제 받아보시면 아실 겁니다. 또 다른 곳이랑 비교 불가, <laughs> 비교 불가, 예, 받으시면 압니다. 제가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아, 다들 어, 좋으시다고 받으시면 너무 튼실하다고 말씀해 주고 계셔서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또 예쁘게 정말 정말 신경 써서 키운 애들인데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니까 오늘 꼭 어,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세트 보여드릴게요. 아, 서론이 너무 긴데요. 너무 아까, <laughs> 아까워서 그렇습니다. 제가 소프트 핑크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아, 이제 안 합니다. 제 거 이제 소장용 외에는 입고를 안 하기 때문에 오늘 꼭 아직도 없으시면 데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소프트 핑크는 이제 퍼진 지 그래도 꽤 됐기 때문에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초보분들도 많이 생기셔서요. 이제 망설이는, 어, 애들 있다고 한다면 소프트 핑크는 꼭 한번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하면 소프트 핑크가 향기가 있습니다. 이제 게스네아과 애들은 향기가 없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미니바이올렛이나 뭐 그 다음에 아키메네스, 코레리아, 미니신징기아 이런 게스네아과 애들이 향기가 없습니다. 다 향기가 없는데 이 스트렙토카르푸스는 향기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몇 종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향기가 없어서 아쉬웠던 분들은 요 아이 오늘 향기 있는 애가 들어갑니다. 어, 향기가 많이 나는 건 아니고요. 미미하게 납니다. 이제 화형이, 어, 꽃 몽우리가 이제 벌어지기 시작하고 한 열흘 정도 있으면 향기가 나기 시작하는데요. 이제 거의 안 납니다. <laughs> 거의 안 납니다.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이제 너무 많은 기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또 어느 집에서는 또 향기가 많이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향기를 많이 느끼시려면 이렇게 밭대기를 만드시면 됩니다. 이제 입고 성공을 많이 하셔서 밭대기 만드셔서 이제 향기 있는 애들만 모아두시면 그래도 향기가 납니다. 지금 이렇게 이 정도 있으니까요. 어, 가까이 가니까 향기가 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프트 핑크 아직 없으시면 이번 기회에 꼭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세트 <laughs> 진짜 설명해 드릴게요. 일 번은 소프트 핑크입니다.
공주뿌리를 하고 있는 향기까지 있고 겹꽃에 너무 예쁩니다. 요, 예. 오늘 일 번 세트의 첫 번째 구성으로 나가는 아이고요. 보시면 지금 다 첫 꽃대입니다. 첫 꽃대고 얘는 지금 아직 몽우리가 잡혀있고 한 요렇게 해서 이틀은 있어야 벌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 꽃대가 또 안에 있습니다. 꽃몽우리 잡혀있으니까요. 꽃은 잡혀있고 꽃다발 금방 보시면 됩니다. 다음 달에 어, 연탄가리로 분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요 정도 사이즈 되고요. 이제 작은 애는 얘가 제일 지금 작은 사이즈거든요. 얘가 지금 첫 꽃이고요. 이 옥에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프트 핑크가 이렇게 작은 애가 가면 다른 아이를 큰 사이즈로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어, 구성을 맞춰서 크기를 맞춰서 골고루 보내드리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 대부분은 이 정도 사이즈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고요. 보시면 큰 사이즈에는 이 정도 두 포기에 난 아이인데요. 이렇게 지금 꽃대 많이 올려 있죠. 이렇게 해서 랜덤 배송입니다. 랜덤 배송이고 어, 처음 시키신 분부터 그래도 골고루 넣어드리긴 하는데요. 이제 첫 번째 시키시면 좋은 사이즈로 먼저 데려가실 수 있겠죠. 랜덤 배송이라. 그렇게 해서 너무 예쁜 소프트 핑크 갑니다. 이 아이들이 마지막입니다. 앞으로 나와도 네다섯 개 정도 더 나오고 이제 더 이상은 이제 안 나올 것 같아요. 네, 계속 많이 나갔던 애라서요. 더 이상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프트 핑크 어, 보내고요. 너무 예쁩니다. 얘는 근데 아, 자리를 어, 요 스트렙토 애들은 자리를 많이 차지해서요. 제 캐치 시리즈 위주로 이제 입고를 합니다. 그렇게 해서 소프트 핑크 보냅니다. 네. 그리고 디에스 칠십팔이 갑니다. 칠십팔이는 아, 옆에 쇼츠 영상 <laughs> 찍어, 어, 쇼츠 영상 띄워드릴게요. 워낙 얘가 겹꽃인데 지금 이렇게 혹꽃으로만 펴서요. 보시면 항상 얘네는 수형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얘는 딱 보면요. 아, 디에스 칠십팔이네 라고 할 정도로 어, 사이즈가 수형 모종, 모종 이 모양이 이렇습니다. 보시면 지금 혹꽃으로 폈는데요. 원래 겹꽃입니다. 아주 코사지 같은 겹꽃을 하고 있는 애, 어, 디에스아이인데요. 이제 영양이, 영양이, 어, 지금 보시면 이제 꽉 찬 애들도 있지만 뿌리가 꽉 차지 않은 애들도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첫 꽃이 피었는데요. 아마 햇빛 많이 보여주고, 어, 얘는 구호분이 있거든요. 얘는 아마 다음 꽃 때는 겹꽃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겹꽃이 있는 애들은 아무래도 영양분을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이제 그렇게 해서 다음 꽃 때 이렇게 보시면 있으니까요. 겹꽃 나오면 정말 이쁩니다. 지금 혹꽃도 예쁘긴 한데요. 굉장히 짙은 블랙 벨벳, 어, 벨벳 질감의 그런 꽃 화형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디에스 칠팔이가 많이 있어서요. 이 아이를 두 번째 세트에도 넣습니다. 이제 얘는 제가 많아서 예, 이렇게 아주 세트에 계속 넣고 있는데요. 얘도 이제 그래도 마지막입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나오니까요. 이제 꼭 이번 기회에 배송비 포함 오만 원이라고 한다면, 아, 데려가실 만합니다. <laughs> 망설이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꼭 데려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소프트 핑크랑 칠팔이랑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을 넣습니다. 노란색은 디에스 일일일이도 있고요. 이제 세 번째 아이는 선택하실 수 있게끔 했습니다. 그렇게 선택하게끔 해드렸더니 어, 조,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세 번째 세트는 어, 노란색으로 원하시는 아이로 고르시면 됩니다. 디에스 일일일이 원하시면 이 아이 데려가셔도 되고요. 보시면 얘는 얘네도 지금 꽃대가 다음 꽃대 꽃이 좀 잘 떨어지는 편이에요. 일일일이가. 그래서 제가 포장을 잘 하긴 하겠지만 꽃대가 꽃이 떨어져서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보시면 다음 꽃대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다발 보시면 됩니다. 아주 멋, 멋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금방 꽃다발 되겠죠. 요런 사이즈 있고요. 얘는 이제 작은 사이즈 보여드리면 이제 큰 사이즈는 얘는 지금 물을 줘서요. 얘를 아, 이렇게 이 정도 됩니다. 이런, 어, 우정 크기 정도 되고요. 제일 얘가 제일 작은, 작은 사이즈 같아요. 딱 한 포기로 나와 있지만 얘는 좀 잎이 크게 길게 자라는 스타일이라서요. 꽃대 다음 꽃대 많이 있으니까요. 금방 꽃다발 보실 수 있습니다. 다 하나같이 꽃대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어, 데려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디에스 일일일이 아니면 그 다음은 이제 노란색으로, 어, 골드가, 아, 제가 입고를 안 했는데 어떻게 또 골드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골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드 하셔도 되고요. 화사하게 봄이니까 이제 노란색을 넣는데요. 지금은 다 골드도 보시면 지금 꽃대 많이 올라와 있죠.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이 정도 사이즈 되고요. 얘는 만약에 얘가 가면 얘는 워낙 커서요. 아, 얘는 이제 아마 잎을 잘라야 될 것 같기도 해요. 지금 꽃대는 많이 올라와 있고 이 정도 <laughs> 초대품이 가면요. 얘는 이제 잘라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새순도 많이 올라와 있고 금방 대품 됩니다. 왜냐면 이제 봄이 되, 되면요. 이십 도 이상 되면 어, 엄청 폭풍 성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개를 사셔서 모둠으로 심는 것보다는 한 포기로 새순을 받아서 줄기를 여러 개 만드는 게 더 예쁜 수형으로 꼭 묶음 꽃다발처럼 어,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게 또 저는 이제 다 스타일들이 달라서 어, 조금씩 다른데 저는 그렇게 어, 고봉과처럼 미니바이올렛처럼 그렇게 피는 게 좋아서요. 얘네도 꽃다발로 만드시려면 들쑥날쑥 나게 하시려면 하는 것보다 이렇게 소복하게 키우시려면 이렇게 한 포기를 키우시면 됩니다. 이제 봄 됐으니까요. 아주 잘 클 겁니다. 얘가 제일 작은 사이즈네요. 그래서 골드, 이렇게 해서 골드가 한 일곱 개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골드 선택하셔도 되고, 그 다음은 에르미타주입니다. 아, 저번 세트에 많이 나갔는데도 또 많이 폈습니다. 또 얘가 계속 같은 시기에 삽목을 하다 보니까 같은 시기에 많이 핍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르미타주 완전 노란색의 케이티 에르미타주입니다. 그렇게 해서 에르미타주 선택하셔도 되고요. 얘도 이제 길게 자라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길게 자라는, 얘가 제일 작은 사이즈네요. 그리고 큰 사이즈는 뭐 엄청 큽니다. 새 잎, 얘가 또 잎이 두껍고 길게 자라는 스타일이라서요. 이렇게 보시면 꽃대 많이 장착돼 있죠. 얘도 꽃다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화사하게 봄에 노란 꽃 어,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소프트 핑크 칠팔이는 고정이고요. 일 번 세트. 그 다음에 어, 고르시는 거는 디에스 일일일이 아니면 골드 아니면 에르미타주 셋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 번 세트 네, 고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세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 이 번 세트의 첫 번째 구성은요, 디에스 일이구공입니다. 보라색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laughs> 보라색 아이들인데요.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아이들 이렇게 꽃이 첫 꽃대 계속 올리고 있는데요. 저도 얘네들을 이렇게 많이 본 게 처음이어서요. 너무 예쁩니다. 얘는 또 향기도 있습니다. 네, 소프트 핑크가 더 향기가 많이 나네요. <laughs> 네, 얘는 좀 미미하게 있는데요. 보시면 얘는 이제 핀지 한 이, 삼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옅은 보라색으로 되고 있는데요. 처음 필 때는 얘가 이제 핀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요. 처음 필 때는 이렇게 아래 노란색 비늘무늬가 짙어, 짙게 이제 나오다가 이렇게 화형도 커지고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보라색으로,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밑에는 이 아이는 노란색 비늘무늬가 잘 보이죠? 선명하게 이렇게 핍니다. 얘도 겹으로 잘 폈죠. 겹꽃입니다. 겹꽃이고 향기도 있고 화형도 엄청 큽니다. 지금 제 손이, 제가 좀 손이 큰 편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손바닥 반만한 화형을 갖고 있는 디에스 일이구공이고요. 아무래도 꽃 화형이 크고 겹이면 잎이 큽니다. 네. 대형종입니다. 대형종. 네, 대형종이고요.
이 정도 됩니다. 네. 이 정도 돼서 얘는 당연히 잎을 잘라서 아마 가게 될 것 같아요. 네. 보시면 첫, 첫 꽃인데요. 안에 꽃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꽃다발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도 얘를 어, 하나는 어, 빼놨는데요. 꽃다발 되면 쇼츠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모습을 올려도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일이구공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똑같습니다. 아까 첫 번째 구성이랑 디에스 칠십팔이 들어가고요. 또 세 번째는 고르시면 됩니다. 네, 디에스 일일일이 아니면 골드 아니면 케이티 에르미타주 이 셋 중에 하나 노란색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삼 종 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오만 원이니까요. 너무 큽니다. <laughs> 얘는요 멋있어요. 이렇게 잎은 크지만 용서가 가능합니다. <laughs> 너무 예뻐서. 네, 그렇게 해서 어, 이 아이 어, 잎을 잘라서 <laughs> 보냅니다. 이렇게 해서 디에스 일이구공 세트 이 번 세트 일이구공 세트입니다. 그래서 이 번 세트까지 보여드렸고요. 삼 번 세트 이제 보여드릴게요. 삼 번 세트는요, 디에스 골든 드래곤하고 디에스 디메트리스입니다. 그렇게 이 종, 이렇게 이 종에서 한 세트 오만 원이고요. 삼 번 세트입니다. 골든 드래곤이 들어가는데요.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얘는 지금 혹꽃으로 폈는데요. 지금 첫 꽃이라 혹꽃으로 폈는데요. 제대로 피면 요 제가 이제 키우고 있는 모주아이인데요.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피고 얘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꽃을 올리는데요. 요 흰색 프릴이 햇빛을 많이 보면요, 분홍색이 됩니다. 분홍색이 되기도 하는데 지금 식물등 밑에서 크는 아이라서 요 정도의 색감이 완전 노란색 너풀거리는 하늘거리는 요 느낌이 너무 예쁩니다. 우아하고 얘는 이제 꽃달림이 너무 좋아서요. 새순도 계속 올리고 있고 이렇게 이 안에 빽빽하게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저도 얘를 또 꽃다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는 제가 이제 육 년 전에 데리고 벨라루스에서 데리고 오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얘는 계속해서 제가 입고를 할 예정입니다. <laughs> 네, 디에스 아이들 중에 몇 없는데요. 얘는 이제 크게 자라지도 않고 아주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노란색이 좀 귀하다 보니까 얘는 이제 계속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디에스 골든 드래곤 들어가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죠. 안에 꽃망울 엄청 많이 잡혀있죠. 얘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해서 디에스 골든 드래곤하고 디에스, 아, 제가 얘를 보고 너무 너무너무 놀랍게 예뻐서요. 제가 보라돌이라 보라순이라서요. 디메트리스가 너무너무 얼마나 이 꽃을 예쁘고 사랑스러워하고 아꼈으면 자신의 이름을 넣습니다. 디메트리스, 디에스, 디메트리스죠. 그렇게 해서 디메트리스 나갑니다. 빠글입니다.
지금 요 정도. 디메트리스는요, 수형이 얘도 대부분 비슷해요. 그리고 이렇게 도톰하고 어, 소형종입니다. 디메트리스는 소형종이고요. 디에스 아이들도 소형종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잎이 큰 아들도 큰 애들도 많이 있지만 이렇게 소형종으로 키운 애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애는 빠그리 지금 한 달이, 얘는 이제 피기 시작했는데요. 변이, 변이가 온 거예요. 변이가 원래 룰렛 형식으로 펴야지 오리지널인데요. 지금 변이가 온 아이인데요. 이러다가 이제, 어, 오리지널로 룰렛 형식으로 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디메트리스 세 개 있어서요. 딱 세 개 있습니다. 얘도 이제 제가 소장은 할 예정입니다. 얘는 너무 예뻐서요. 그렇게 해서 얘도 마찬가지고 소형종이죠. 소형종이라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꽃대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삼 번 세트 이 종 한 세트에 오만 원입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오만 원이고요. 너무 예쁩니다. 꼭 골든 드래곤 한번 꼭 키워보세요. 얘도 제가 항상 추천하는 아이입니다. 이제 얘를 입고를 많이 해놨으니까 아마 가, <laughs> 가을은 돼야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 아이 삼 번 세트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원하시는 아이 주, 문자나 주문 전화로 주문 주시면 되고요. 어, 발송은 수요일날 해드립니다. 발송을 날씨가 내일 또 갑자기 눈이 온다고 하니까요. 어, 수요일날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걸려서 가는 곳이 있어서요. 안전하게 수요일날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 세트 골라주시고 어, 있으신 분들은 내일 개별 분양, 또 캐지 시리즈 아이들, 다발된 애들, 또 그런 아이들 많이 나오니까요. 내일 개별 분양 때 주문해 주, 보시고 영상 보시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 냐옹이네 꽃집 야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